잠깐만요. 자, 이제 여기 귀여운 거에서 4개, 멋있는 거에서 4개, 못생긴 거에서 4개를 고릅시다.
네. 그럼 두 개 두 개씩 고르면 될까?
네, 여기에서 2개 2개씩.
응.
먼저 귀여운 거에서 2개 2개씩 골라주세요.
응.
데기라스, 이거 좀 귀엽다.
나는
고민. 메타몽. 누오가.
이렇게 두 개. 이렇게 두 개 귀엽다.
아, 시스템 1.
여기서는
응.
이렇게.
날생마 탈락. 빨리 하자. 못생긴 거.
응.
아니야. 블루. 1분 남았어요. 제한 시간.
벌써? 이제 어떻게 되나요? 최종 우승.
이제 준결승전. 이제 이 중에서 2개만 귀여운 걸 골라주세요. 서로 한 개씩. 메타몽 누오 결승 진출 축하합니다. 멋있는 거. 곧 있으면 다 되면 못생긴 거 2개. 자, 그럼 이 중에서 귀여운 거 중에 최종 우승은
누가 골라?
이 메타몽 씨가 골라주세요.
뭐야, 메타몽, 당연히 메타몽 고르겠지. 메타몽이니까.
메타몽 탈락시켜. 헉, 메타몽을 탈락한다고 데기라스를 골랐어. 32분 거의 끝났다. 데기라스! 귀여운 거 최종 우승! 누오! 누오 축하합니다. 누오!
누워.
그럼 2등 데기라스, 3등은 메타몽. 그럼 멋있는 건 리자몽! 헉? 리자몽 축하합니다.
그럼 3위는 스이쿤. 그리고 못생긴 거 1위는 마그마그. 2 블루 3위 암스타. 끝났습니다. 그럼 오늘은 영상 안녕!
안녕.